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본 물 먹은 한국 남자 핫건.
한국 물먹은 일본 여자 오하짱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얘기했던 이야기 중에 조금 여러분의 관심을 많이 받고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주제를 선정해서 다시 한번 좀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인데요. 어, 오늘은 먼저 데이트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데이트. 자, 한국 남자와 데이트 몇 번 정도 해봤어요?
데이트? 열 번?
열 번?
아니다.
그거밖에 아니잖아.
아니.
왜 거짓말해? <laughs> 아, 열 번 곱하기 열 번?
<laughs> ちょっと待って。わからん。
아, 그죠.
デート何回行ってわかんない。
그렇지, 그렇지. 셀 수 없이 많지.
うん。
나도, 아, 그렇지. 그러면 몇 번은 좀 어렵다.
음.
몇 사람?
몇 사람?
음, 나는 지금까지 물론 이렇게 직접 사귀지 않아도 사귀기 전 단계까지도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일본 여자하고 한 보통은 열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열 명 정도?
나도 열 명 정도.
열 명 정도 한국 남자하고 일본 여자하고는 아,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음. 음. <laughs> 어?
아, 예.
음. 음, 음.
실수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일본 남자?
어, 일본 남자하고는?
한두 번?
어, 나는 아마 한국 여자하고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
음. 음. 음.
한국 여자하고도 한 열 명 정도, 일본 여자하고도 열 명 정도.
음.
그래서 내 안에서는 확실한 차이가 있어.
음.
한국 여자하고 일본 여자의 그 데이트할 때의 느낌이랑 썸 탈 때의 느낌이랑.
음.
썸 탈 때도 이렇게 만나야 썸을 탈 거 아니야. 그래서 뭐 데이트 같은 건 데이트의 기분을 느끼기도 하지.
음. 음. 음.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로 사귄 후가 아니라 사귀기 전, 우리 나랑 사귀자. 그래, 오늘부터 우리 일 일이야 하기 전 단계에서 데이트에서 내가 일본 여자하고 데이트를 하면서 진짜 많이 느꼈던 게 합리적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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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사랑하고 합리적인 거는 뭐가 어울리지 않잖아.
음. 음.
근데 조금 깜짝 놀랄 만큼 합리적이야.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도 이게 내가 다른 유튜브에서 화제가 된 걸 봤는데 어디에서 만날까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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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를 들어서 남자는 고베에 살고 여자가 교토에 산다고 해볼게요. 아마 일본의 그 위치를 잘 모르는 사람이 있을 건데 고베가 있고 교토가 있으면 그 가운데쯤에 오사카가 있어요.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간사이에 이렇게 놀러 오신 분들이 고베, 오사카, 교토를 이렇게 같이 묶어서 여행 오시는 분들이 많, 많아요. 이런 경우에 나는 고베 남자, 교토 여자, 우리 오늘 만날까?
그래, 어디서 보지?
음. 오사카.
그렇죠. 이건 여러분, 이건 거의 자동 반사 같은 거예요. 자동 반사 같은 거. 가운데서 만나요. 근데 자, 교토로 와주면 고맙죠?
음.
좋죠? 편하죠? 그런데 왜 먼저 오사카에서 만나자고 해요?
중간이니까.
그렇지. 이, 이 합리적인 거? 이 합리성이 어, 그, 나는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해요. 남자가 어, 내가 교토에 갈게 라고 했을 때 어때요? 어, 어디서 보지? 내가 교토에 갈까? 자, 먼저 말하기 힘들면 남자가 먼저 교토로 갈까라고 제안을 한 경우에는 어때요?
음, 음, 음. 음, 음.
먼저 교토에 갈까?
그래도 오사카에서 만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왜? 그건 또 왜?
약간 저는 교토가 아니지만 약간 제가 사는 데는 아무것도 없다고 <laughs> 생각하고 그것도 있고 그리고 오사카가 약간 중간이고 둘 다 가기 가기 쉽고 그리고 많은 음식이나 많은 줄거리가 있으니까 거기가 딱 좋은 것 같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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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많이 즐길 거리나 먹거리.
응, 응.
그러니까 그것도 또한 합리적인 거예요. 그러면 어, 그래? 그러면 알겠어. 내가 교토로 데리러 갈게.
응,
교토에서 만나서 같이 오사카로 가자.
응.
이건 어때요?
부담스러워요.
들었죠? 부담스러워요. 이게 물론 고맙겠지. 고마운데 부담스러워요. 이게 만약에 사귄 후라면 조금 기분이 다를 수도 있고 뭐 결혼한 후라면 더 다를 수도 있는데 썸 타는 사이에서 남자에게 그런 걸 그 정도의 호의를 받는 것 자체가 조금 부담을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썸 타는 과정에서 일본 여자들하고 이렇게 만남, 만남을 가지는 게 부담이 전혀 없었어요. 정말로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이게 우리 다음 이야기로도 이어질 건데 나는 보통 데이트라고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내가 한국에서 자라서 아니면 옛날 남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싫다는 말이 아니라 여자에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느낌이에요, 남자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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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런데 일본에서는 그 느낌을 받지 않았다는 것, 굉장히 상호적이었다는 게 인상적이었거든요. 내 말이 맞을까요?
네, 맞아요.
어, 상호적이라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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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상호적이란 말도 아나? 하, 잘한다. 연세대. 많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사요나라.